안녕하세요, 이슈톡톡 톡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스트롯 팀메들리전 딸부잣집 네 곡 하이라이트로 보시겠습니다. 마지막 피날레 노래 살다보면은 눈물바다가 되었는데요. 감동의 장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갑시다 이제. 어? 얘네들은 다 잘하는 애들이야.
시작했다. 쟤는, 쟤는 희하는 거 잘한다.
아이고 허리야.
쟤는 희하는 거 잘한다.
어, 변했어, 변했어. 어, 변했어, 변했어.
십 년은 젊어 보여요. 아가씨처럼 보여요.
우림이 노래가
너무나 예뻐 보여요. 너무나 예뻐 보여요.
나올 때마다 그래, 나올 때마다.
너무나 멋져 보여요. 멋쟁이처럼 보여요. 웃을 때 멋져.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징그릴 필요 있나요? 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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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젊어 보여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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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며 살아보아요. 이십 대인 줄 알았어요. 웃을 때 예뻐, 뭐래도 예뻐. 너는 젊어 보여요. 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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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예뻐 보여요. 너무나 예뻐 보여요.
가자 가자.
연주 타임.
와, 이 연주 연주 가자. 갑시다.
어느 날 여고 시절 변치 말자 약속했던 우연히 만난 사람.
아.
수많은 세월이 그것이 나에게는 그것이
내 손떨기는.
목소리 되게 안정적이다.
지나간 여고 시절
어머, 어머.
아, 옛날 생각나네.
사랑이었어요.
아, 옛날 생각나네.
로맨스를 찍었네, 우리 니는.
안 돼! 에이스.
수많은 세월이 지나간 여고 시절 말없이 흘러 그것이 나에게는
어머!
와.
와.
에이스 전환.
어머님들 신나게 놀아볼까요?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 갈 테면 가라지 냅두는 고개 내가 못 잡을 줄 아니 여자답게 상냥하게 보내는 거야. 천만에 만만해 콩떡
너무 안정적이다.
미아리 눈물 고개 행여 나에게 네가 없어도 남자는 많아. 갈 테면 어서 가라지.
야, 우림이가 톤이 너무 좋아졌다. 쟤 뭐야?
혼자라 슬퍼하진 않아.
와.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돌아가신 엄마 말하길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그저
와, 좋은데? 와.
기분이 좋아지는 주문 같아. 그저 살다 보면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날 보고 소리를 질러봐. 돌아가신 엄마 소리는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소리는 함께 놀던 놀이.
어머.
아이고야.
너무 잘한다.
그저 살다 보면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사라진다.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 멀리 보고 소리를 질러봐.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되게 슬픈 노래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죽을 뻔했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